본문은 출애굽기 9장 13절에서 11장 10절까지인데 다 읽기 너무 길어서 우리 우박 부분만 앞에 이것도 좀 길거든요. 9장 13절에서 35절까지만 이것도 깁니다. 요것도 그래도 이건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3절에서 35절까지 천천히 한번 같이 합독합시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바로 앞에 나아서서 이렇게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의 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의 백성을 보내어라. 그들이 나에게 예배드리게 하여라. 이번에는 내가 나의 온갖 재앙을 너와 너의 신하들과 백성에게 내려서 온 세상에 나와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너에게 알리겠다. 내가 팔을 뻗어서 무서운 질병으로 너와 너의 백성을 쳤다면 너는 이미 세상에서 사라졌을 것이다. 너에게 나의 능력을 보여주어 온 세상에 나의 이름을 널리 알리려고 내가 너를 남겨두었다. 그런데 너는 아직도 교만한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나의 백성을 내보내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일 이맘때에 내가 매우 큰 우박을 퍼부을 것이니 그처럼 큰 우박은 이집트의 나라가 생긴 때로부터 이제까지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다. 그러니 이제 너는 사람을 보내어 너의 집 짐승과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라. 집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들에 남아있는 사람이나 짐승은 모두 쏟아지는 우박에 맞아 죽을 것이다. 바로의 신하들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을 두려워한 사람들은 자기의 종들과 집짐승들을 집 안으로 피하게 하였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은 자기의 종과 집짐승을 들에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 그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하늘로 판을 내밀면 우박이 온 이집트 땅에 그리고 이집트 땅에 있는 사람과 짐승과 들의 모든 풀 위에 쏟아질 것이다. 모세가 하늘로 그의 지팡이를 내미니 주님께서 천둥소리를 나게 하시고 우박을 내리셨다. 벼락이 땅에 떨어졌다. 주님께서 이집트 땅 위에 우박을 퍼부으신 것이다. 우박이 쏟아져 내리면서 번갯불도 함께 번쩍거렸다. 이와 같은 큰 우박은 이집트의 나라가 선 뒤로부터 이집트 온 땅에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다. 이집트 온 땅에서 우박이 사람이나 짐승이나 할 것 없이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쳤다. 우박이 들의 모든 풀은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부러뜨렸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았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서 아론을 불러들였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번에는 내가 죄를 지었다. 주께서 옳으셨고 나와 나의 백성이 옳지 못하였다. 너는 주께 기도하여 하나님이 나게 하신 이 천둥소리와 하나님이 내리신 이 우박을 그치게 하여다오. 내가 너희를 보내겠다. 너희는 더 이상 여기에 머물지 않아도 괜찮다. 모세가 그에게 말하였다. 내가 이 성을 나가는 대로 나의 손을 들어서 주님께 빌겠습니다. 그러면 천둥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더 이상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온 세상이 우리 주님인 것을 임금님께 가르치려는 것입니다. 그래도 임금님과 임금님의 신하들이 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이때 이미 보리는 이삭이 나오고 삼은 꽃이 피어 있으므로 삼과 보리가 모두 피해를 입었다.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이삭이 필 때가 아니었으므로 피해를 입지 않았다. 모세는 바로 앞을 떠나서 성 밖으로 나갔다. 그가 주님께 손을 들어 기도하니 천둥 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땅에는 비가 더 내리지는 않았다. 그러나 바로는 비와 우박과 천둥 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서도 다시 죄를 지었다. 그와 그의 신하들이 또 고집을 부렸다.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말씀하신 대로 바로는 고집을 부리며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않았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10가지 재앙, 우박 메뚜기, 어둠 그리고 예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계속 복습하고 있는데요. 출애굽의 목적은 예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출애굽에 동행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이적을 행하는 것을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그 의미에는 보아라 라는 것도 담겨져 있다고 했습니다. 10가지 재앙은 3, 3, 3 하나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계속 우리 보고 있죠. A그룹은 피개구리 2고요. B그룹은 파리가축 피부병, 그리고 오늘은 우박, 메뚜기, 어둠 이렇게 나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적당한 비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번 주 율동국에서 했던 얘기를 좀 꼬집어내보면, 성인이 되어서 교회에서 연애를 하면 참 여러 가지 불편한 것들이 있다고 우린 공감을 했고, 공동체 사귀면 이것저것 조심스러운 것들이 많아지니까 어른들의 시선, 또 동기들의 시선, 동생들의 시선을 피해서, 또 사역자의 시선도 피해겠네요. 이렇게 좀 헤어지면 또 어떻게 될까 또 복잡해져요, 교회 사귀는 게. 그래서 조심스럽게 사귀는 경우가 좀 종종 있죠. 예, 저도 어렸을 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자신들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 아니라 타 지역에 가서 데이트를 즐기기도 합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애를 걸리는 게 현실이긴 말이죠. 우리도 부딪힌 적이 있었어요. 다른 사람이 멀리서 데이트하는데. 여튼 피하기 위해서 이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대충 한국에 있다 보면 만나게 되죠. 또 반대로 알아봐 주길 원하는 분들도 있어요. 몇 해 전에 세계적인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가 내한한 적이 있었는데 서울 시내를 돌아다녀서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해서 <laughs> 지하철에 자연스럽게 녹여져 있던 사진이 유명세를 탄 적이 있습니다. 뭐 자유로웠겠지만 아무도 알아보지 못해서 약간 당황하는 테일러 스위프트의 표정을 좀 재밌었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헐리우드 배우 중 레이첼 맥아담스 좀 좋아하는데, 레이첼 맥아담스 LA에 있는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는데 한국 사람이 찾아와요. 근데 이제 그녀는 당연히 사인을 요청하는 줄 알고 이제 펜을 꺼내려고 그랬는데 한국인은 여행객이어서 길을 물어봤고, 레이첼 맥아담스가 대답해주는 게 파파라치에 의해서 담겼죠. 그 머쓱한 레이첼의 표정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사랑스럽죠. 그러니까 알아봐주길 바란 것은 아니지만 못 알아봐서 민망한 것들이 조금 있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밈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동대문 DDP에서 GD처럼 행동하는 동남아 쪽 사람이 사람들한테 인사하며 돌아다니는 짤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는데 두 손을 모아서 인사하는 모습이 참 재밌었죠. 근데 진짜 저 사람 뭐지? 왜 그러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이제 댓글에 저 사람 베트남의 한 스타라고 하더군요. 이름도 지금 몰라요, 저는. 베트남 스타래요. 근데 그 동네에서 스타일 줄 몰라도 한국에서는 듣보로 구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누군가의 시선을 피하고 싶기도 하고 시선을 느끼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혹은 애매하게 알아봐 주지 못해서 민망할 수도 있고요. 네, 계속 오늘 이 얘기를 하는지를 한번 좀 말씀해 보면서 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박의 재앙이 시작돼요. 그리고 바로를 만나고 아침에 바로를 만나고 바로에게 대항의 정경 경고가 시작되는 것 똑같죠. 루틴 속에서 이전과 달리 하나님 추가적으로 말하는 게 있습니다. 똑같은데 9장 14절에 보면요. 이번에는 내가 나의 온갖 재앙을 너와 너의 신하들에게 백성들에게서 온 세상에 나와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너에게 알리겠다. 뭐가 달라졌죠?
나와 같은 신이.
네, 재앙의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나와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너에게 알리겠다는 그 이유를 밝히십니다. 이집트는 우리가 저번 주도 판테온 신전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다신 종교죠. 수많은 신들이 있는 문화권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 되는 것은 유일신 사상입니다. 이것도 뭐 이슬람에서는 유일신 아니야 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가 예배를 하는데 처음 고백은 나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로 고백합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창조주, 삼위 하나님의 믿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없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은 어느 특정한 지역, 문화, 상황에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전 세계, 전 인류, 전 우주에 있음을 하나님께서 좀 알리고자 하는 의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집트와 바로에게 알리고자 하시는 것입니까? 니네가 알고 있는 그 이집트의 한 신이 아니야, 나는. 너네 그 신 위에 있고 그것은 신이 아니야. 내가 오직 유일해 라고 그것을 밝히기 위해서 이 질병을 내리고 있다라고 오늘 특별하게 우박 재앙을 시작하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미 사실은 질병으로 완전히 멸할 수 있지만 하나님 유일의 하나님 밝히기 위해서 남겨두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5, 16절 내가 팔을 뻗어서 무서운 질병으로 너와 너의 백성을 쳤다면 너는 이미 세상에서 사라졌을 것이다. 너에게 나의 능력을 보여주어 온 세상에 나의 이름을 알리려고 내가 너를 남겨두었다. 의도를 가지고 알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구별, 속량, 구원하겠다는 하나님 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 또 약속하세요. 구별하겠다에 대한 거. 왜냐하면 우박을 피하기 위해서 집 짐승들을 대피시키는 명령을 합니다. 덩달아 하나님의 존재에 흔들리고 있는 바로의 신하들도 움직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고 주식할 때도 따라가는 사람들이 먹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laughs> 비슷해요. 눈치 보고 싹 간 거죠. 그러니까 심상치가 않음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18에서 20절. 그러므로 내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매우 큰 우박을 퍼부을 것이니 그처럼 큰 우박은 이집트 나라가 생긴 때로부터 이제같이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다. 그러니 이제 넌 사람을 내보내어 너희 집 짐승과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라. 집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들에 남아있는 사람이나 짐승은 모두 쏟아지는 우박에 맞아 죽을 것이다. 바로의 신하들 가운데서 주님 말씀을 두려워한 사람들은 자기의 종들과 집짐승을 집 안에 대피하게 했다. 그러니까 우리 속담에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떤 분야에 대해 지식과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도 그 부분에 오래 있으면 얼마든 간에 지식과 경험을 갖게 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봤어요. 바로의 신하들은 계속 봤어요. 여태까지. 반응하기 시작하죠. 봤거든. 계속 봤거든. 여태까지. 안 되겠다는 걸 알겠거든. 그러니까 따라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려면, 우리가 목사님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살아가고 증명을 하는 것을 왜 이렇게 강조하라고 하냐면, 우리가 하는 믿음의 행동이 당장에 어떤 결과가 없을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아닐 수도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누군가에게 자꾸 믿음의 움직임을 보인다면 그 사람들도 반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그냥 몇 번 간증하는 거 있잖아요. 난 기도해준 적이 기억이 안 나. 굉장히 도전을 받았던 일들. 내가 말했던 것들 난 기억도 안 나. 근데 그거에 대해서 힘을 얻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아마 오늘 바로 신하들이 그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고 아이 심상치 않고 저게 맞다라고 대놓고 말할 수 없지만 슬쩍 피한 거죠. 왜냐하면 일단은 바로도 무서우니까. 그리고 우박이 불과 함께 떨어져요. 23절에서 26절 모세가 하늘에 그의 지팡이로 내미니 주님께 천둥소리를 나게 하시고 우박을 내리셨다. 벼락이 땅에 떨어졌다. 주님께서 이 땅 위에 우박을 퍼부으신 것이다. 우박이 쏟아져 내리면서 번갯불도 함께 번쩍거렸다. 이와 같은 큰 우박은 이집트 나라가 선 뒤로부터 이집트 온 땅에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다. 이집트 온 땅에서 우박이 사람이나 짐승이나 할 것 없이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쳤다. 우박이 들의 모든 풀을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부러뜨렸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사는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았다. 제 눈으로 우박을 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사진을 보면 구슬같이 보이죠. 우박이 심하게 내리면 차도 망가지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사실 차도 차인데 식물들이 직접적인 피해를 입어요. 다 죽어요. 맞아서. 그리고 지붕이 없는 초장에, 그러니까 초장엔 지붕이 좀 없잖아요. 동물들은 우박으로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구슬이 떨어진다면 모든 풀들 또 맞아 죽겠죠. 그리고 구별된 땅, 고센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있어요. 예, 보호하고 있죠. 이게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우박은 임재와 엄벌이 동시에 담겨져 있는 비유예요. 성경에서 시편 11절 14절에 보면 어두움을 장막 삼아 두르시고 빗방울을 머금은 먹구름과 짙은 구름을 둘러서 장막을 만드셨다. 주님 앞에서는 광채가 빛나고 짙은 구름이 불꽃이 되면서 우박이 쏟아지고 벼락이 떨어졌다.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천둥 소리를 내시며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목소리를 부르시며 우박을 쏟으시고 벼락을 떨어뜨렸다. 주님께서 화살 쏟아 원수를 흩으시고 번개를 번쩍이셔서 그들을 혼란에 빠뜨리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천둥 소리와 비유하고 임재, 그리고 동시에 우박으로 심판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도 있고요. 이거 비슷한 게 이사야 30장에도 있습니다. 30절 31절에 보면 앗수르와의 전투 속에서도 볼 수 있어요. 주님께서 맹렬한 진노와 태워버리는 불과 폭풍과 폭우와 돌덩이 같은 우박을 내리셔서 주님의 장엄한 음성을 듣게 하시며 내리치시는 팔을 보게 할 것이다. 주님께서 몽둥이로 치실 것이니 아시리아는 주님의 목소리를 넋을 잃을 것이다. 하나님의 임재와 심판이 동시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34, 35절 그러나 바로는 비와 우박과 천둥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서도 다시 죄를 지었다. 그와 신하들이 또 고집을 부렸다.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말씀하신 대로 바로는 고집을 부리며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않았다. 바로는 또 앞에서는 우박을 멈춰달라고 부탁하지만 상황과 정리됨과 동시에 또 돌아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또 모세가 아까 보면서 말했듯이 이미 그럴 줄 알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재앙이 바뀌어요. 메뚜기 떼입니다. 혼나도 정신을 계속 못 차리죠. 메뚜기 떼를 보면 10장 1절에서 2절을 봅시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바로에게 가거라. 그의 신하들이 고집을 부리게 한 것은 나다. 예, 이것은 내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나의 온갖 이적을 보여주려고 그렇게 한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벌하였는지를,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어떤 이적을 보여주었는지를 내가 너의 자손에게 알리게 하려고, 또 내가 주님을 너에게 가르치려고 그렇게 한 것이다. 그 목적을 다시 밝혀요. 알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 여전히 예배하라는 것들을 한 번 더 계속 명령하세요. 예배해야 돼. 얼만큼 예배가 중요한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절 6절에 보면 그것들이 땅의 표면을 덮어서 땅이 보이지 않게 될 것이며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고 남아있는 것들을 먹어치우되 들에서 자라는 나무들까지 모두 먹어치울 것이다. 너의 궁궐과 너의 모든 신하와 집과 이집트의 모든 사람이 집의 메뚜기로 가득 찰 것이다. 이것은 너의 아버지와 너의 조상이 살기 시작한 때부터 오늘까지 너희가 전혀 못 본 일이다. 그리고 나서 모세는 발길을 들여 바로에게 나왔다. 남아있는 곡식마저 메뚜기를 통해서 싹쓸이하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박을 맞고 나면 이제 구멍은 뚫리겠지만 좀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아까 본문을 읽어서 보면 9장 앞에 이제 우박 때 9장 31, 32절에 보면 이때 이미 보리는 이삭이 나오고 삼은 꽃이 피어 있으므로 삼과 보리가 모두 피해를 입었다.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아직 이삭이 필 때가 아니었으면 피해를 입지 않았다. 이제 밀과 쌀보리까지 마지막까지 이제 쓸어버리겠다. 남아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메뚜기가 다 갉아먹잖아요. 유튜브에 한번 치면 옛날에 막 중국의 메뚜기 때 막 그런 영상이 있어. 그 비슷할 거예요. 근데 계속 먹어요.
재밌는 구절이 이제 7절이에요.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말했다. 언제까지 이 사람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함정이 되어야 합니까? 이 사람들을 내보내서 그들의 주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 임금님께서는 아직도 이집트가 망한 것을 모르고 계십니까? 자, 바로의 신하들은 바로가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방해했던 사람들입니다. 요술로 마술로 하나님의 재앙을 흉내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전환이 언제 일어났냐면 피부병 때 일어났잖아요. 고통받으면서 이제 그때 자세가 바뀌었다 그랬죠. 지금 또 바뀌었죠. 그러니까 바뀐 게 보여지죠. 저들이 예배하게끔 그들을 보내주라고. 이제 좀 보내주세요. 바로 대왕님이 보내주세요라고 간곡한 호소를 하는 처지가 되었어요. 흉내 못 내요. 안 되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태도가 다 바뀌었잖아요. 저 이스라엘 사람들 보고 집짐승을 대피시키기도 하고 보내달라고 호소하기도 해요. 처지가 바뀌었다고 했는데 바뀌어버렸어요. 8절에서 11절 모세와 아론이 다시 바로에게 불려갔다. 바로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가서 주 너희 하나님께 예배하여라. 그런데 갈 사람은 누구누구냐? 모세가 대답하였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절기를 지켜야 하므로 어린아이와 노인들을 비롯하여 우리의 아들과 딸을 다 데리고 가야 하며 우리의 양과 소도 몰고 가야 합니다. 바로가 그들에게 호통쳤다. 그래 어디 다 데리고 가봐라. 너희와 함께 있는 너희의 주가 나를 감동시켜서 너희와 너희의 아이들을 함께 보내게 할 것 같으냐. 어림도 없다. 너희가 지금 속으로 악한 음모를 꾸미고 있음이 분명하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가려면 너희 장정들이 나가서 너희 주께게 예배를 드려라. 너희가 처음부터 바란 것이 그것이 아니더냐. 이렇게 해서 그들은 바로 앞에 쫓겨났다. 장정만 떠나라는 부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을 두고 떠나면 이집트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또 바로는 명령을 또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해요. 이렇게. 이에 하나님은 12절에서 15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팔을 이집트 땅 위로 내밀어라. 그러면 메뚜기 떼가 이집트 땅으로 몰려와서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고 땅에 그대로 남아있는 풍성기를 모두 먹어치울 것이다. 모세가 지팡이를 이집트 땅 위로 내미니 주님께서 그날 온종일 그리고 밤이 새도록 그 땅에 동풍이 불게 하셨다. 그 동풍은 아침녘에 메뚜기 떼를 몰고 왔다. 메뚜기 떼가 이집트 온 땅으로 몰려와서 곳곳마다 내려앉았다. 그렇게 많은 메뚜기 떼는 전에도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결코 볼 수 없을 것이다. 그렇게 땅의 표면을 다 덮어서 땅이 새까맣게 되었다. 그것들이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고 남아있는 나무 열매와 땅의 풍성기를 모두 먹어치워서 이집트 온 땅에 있는 들의 나무는 푸른 품이 하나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면 이제 동풍으로 이집트 떼를 몰고 온다고 하죠. 바람 타고 온다는 거죠. 이거 뭐 한 김에 제가 지도를 찾아놨는데 이게 좀 이집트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동풍면 동쪽에서 바람이 오는 거잖아. 이집트고 시나이 반도고 이스라엘 여기 있거든. 바람을 타고 이렇게 온 거예요. 동풍으로. 서풍은 서쪽에서 부는 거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가 홍해거든. 이렇게 올라가면 수에즈 운하고 여기가 높고 아래로 이제 강이에요. 이렇게 초록, 여기만 초록색이지. 이도 나일강이고. 이렇게 동풍이 여기서 이렇게 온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기억하세요. 자, 이제 우박을 피해를 받지 않은 메뚜기들 다 먹어치워요. 또 이제 또 바로 털리니까 이제 하나님께 다시 빌게 되죠. <laughs> 16, 19절. 그러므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들여서 말하다. 내가 너희의 주 너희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 부디 이번만은 나의 죄를 용서하고 주 너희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 엄청난 재앙이 나에게 떠나게 하라. 모세가 바로에게서 물러나와 주님께 기도를 드리니 주님께서 바람이 가장 센 서풍으로 바꾸셔서 메뚜기 떼를 홍해에 몰아넣으시고 이집트 온 땅에 메뚜기가 한 마리도 남겨두지 않았다. 그래서 서풍으로 메뚜기 떼를 홍해로 밀어넣었어요. 메뚜기 떼가 동풍으로 왔고 서풍 지도를 알면 좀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 하지만 바로 이후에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게 되죠. 이렇게 털리고도 정신을 또 못 차려요. 아홉 번째 장, 흑암의 재앙이 시작됩니다. 21, 23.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하늘로 팔을 내밀어라. 그러면 손을 더듬어야 다닐 만큼 짙은 어둠이 이집트 땅을 덮을 것이다. 모세가 하늘에다 그의 팔을 내미니 이집트 온 땅에 사흘 동안 짙은 어둠이 내렸다. 사흘 동안 사람들은 서로 볼 수 없었고 제자리를 뜰 수도 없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곳에는 어디에나 빛이 있었다. 흑암이 사흘 동안, 3일이죠. 이어집니다. 우리는 저번 주일에 카톡 안 되는 초유 사태를 맞이했습니다. 카톡만 안 돼도 사는 것에 있어서 불편한 것이 생깁니다. 밤에 LED 등이 우리 나라에서는 안 켜주면 어렵겠죠. 햇빛은 삶에 있어서 기본입니다. 창조의 기본이기도 합니다. 빛이 없이는 우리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둠만 가득한 세상은 여러분 상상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둠이 굉장히 상징성이 있는 게 뭐냐면 창세기 1장 2절에서 2절을 보면 그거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창조의 전조 증상은 혼돈 카오스입니다. 그 책에도 있습니다. 창조의 전조 증상은 혼돈 카오스예요. 우리 교회 책에도 이 혼돈에 대해서 밝혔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10가지 재앙은 계속 10가지 살펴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을 거듭 밝히시고 있어요. 창조 질서를 거스리게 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고 창조 질서를 만드신 분 하나님이 지금 계속 밝히고 있단 말이에요. 피를 메뚜기들이 왔다 갔다 하고 물이 피가 되고 우박이 떨어지고 피부병이 나고 여러 가지 일들, 짐승이 죽고 그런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집트는 태양의 아문라라는 그 신을 섬기고 있어요. 태양신을 섬기죠. 이 또한 이집트의 신을 무력하게 만들고 있고 오직 창조주는 하나님이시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둠이 시작됐다는 것은 새로운 창조가 시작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쵸? 어둠 속에서 이제는 정말로 이 어둠 끝나고 나면 새로운 일, 정말 더 강력한 일이 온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재앙을 앞두고 새로운 일이 시작되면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아, 이게 진짜 진짜가 시작되는구나. 어둠이 딱 내리는 순간 이 암전은 새로운 극이 시작되는 신호이기도 하다는 거죠. 최근에 기사 본 것을 좀 나눠 보려고 해요. 올해 91세인 헐리우드 노배우 윌리엄 샤트너가 지난해 10월 13일 블루오리진의 뉴 셰퍼드를 타고 고도 100km의 우주 경계선에 올라서 지구를 조망하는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가 이제 그걸 다녀와서 에세이집 대담하게 가라, 경이롭고 경이로운 삶에 대한 반추를 발간했다고 해요. 최근에 미국에서. 한국은 없고 아직은. 이 사람이 왜 갔냐, 그러니까 60년대 미국 인기는 스타트렉에서 우주함대 엔터프라이즈 호의 선장역을 맡았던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우주여행의 오너가 제프 베이조스인데 이제 스타트렉의 열렬한 팬이어가지고 요 분을 이제 상징적으로 초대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행을 갔다 왔대요. 그러니까 3, 4분 동안 무중력을 체험하고 우주와 지구를 조망하고 돌아오는 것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왕복 10분이라는 아주 극히 짧은 우주여행에서 느낀 심적 여행을 다채롭게 풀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이제 우주 경계선에 다다라서 다른 승객들이 공중제비를 하면서 무중력을 즐기는 사이 곧바로 창가로 가서 밖을 내다보았다. 아래를 내려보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뜬 것은 자신이 타고 온 우주선이 지구를 둘러싼 푸른빛의 산소층에 뚫어버린 구멍이었다. 그는 그것은 마치 우리가 방금까지 있었던 자리에서 남겨진 흔적 같았으며 곧 사라져버렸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책 서문이 재밌어요. 그래서 그는 이어 우주에서 고개를 돌려 우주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이 순간 그는 오랫동안 품어온 우주의 신비에 대한 환상이 깨지고 마는 경험을 하고 말았다. 우주를 응시했을 때 거기는 아무런 신비도 없었다. 경외감을 갖고 바라봐야 할 장엄함도 없었다. 내가 본 모든 것은 죽음이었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사납도록 차가운 우주와 저 아래 온기를 뿜어내는 지구의 대조적인 모습을 보며 나는 압도적 슬픔에 잠겼다. 라고 밝히더라고요. 어둠은 우리 이렇게 공허하게 만들어요. 어둠은. 우주가 생명이 있다는 것은 확인이 안 되죠. 화성에도 지금 뭐 없잖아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우주의 어둠, 혼돈, 고요함에 빠지는 게, 그러니까 지금 어둠 속에 이 우주 같은 것들이 있죠. 이전에 지나갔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돌아보는 순간이 되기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새로운 일들이 벌어진다는 일이 전조 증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재앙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장은 마지막 재앙에 대한 예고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얼마나 중요한지 얘는 예고도 길고 과정도 길어요.
10장, 11장 자체가 예고예요. 잘 보시면 11장 1절에서 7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바로에게는 이집트 땅 위에 한 가지 재앙을 더 내리겠다. 한 가지 딱 그냥 남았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낼 것이다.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에서 너희를 마구 쫓아낼 것이니 이제는 백성에게 일러서 남자는 이웃에 사는 남자에게, 여자는 이웃에 사는 여자에게 은부치와 금부치를 요구하게 하여라. 주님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 호감을 가지게 하시고 또 이집트 땅에서 바로의 신하와 백성이 이 사람 모세를 아주 위대한 인물로 여기게 하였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한밤중에 이집트 사람 가운데로 지나갈 것이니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은 모두 죽일 것이다. 이집트 자리에 있는 바로의 맏아들을 비롯하여 맷돌질하는 몸종의 맏아들과 모든 짐승의 맏배가 다 죽을 것이다. 이집트 땅에서 이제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큰 곡성이 들릴 것이다. 그러나 이집트의 개마저 이스라엘 자손을 보고 짖지 않을 것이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을 보고도 짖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나 주가 이집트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을 구별하겠다는 것을 너에게 알리는 것이다. 이제 혼돈을 딱 하고 이제 새로운 창조를 위한 그 서막이 예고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여 사용하십니다. New creation, 새 창조를 반드시 하십니다. 우리 몸도 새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도 새 창조되었죠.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 예수의 보혈을 통한 새 생명이 시작되는 것을 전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단 오늘 본문을 보면 우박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역의 신이 아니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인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남아있는 것마저도 벌하신다. 그리고 구별되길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둠을 통하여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시겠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겠다는 것들을 예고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구별하시고 이끄시는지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단순히 지역의 신으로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Korea Jesus란 말을 가끔씩 미국 가면 미국인들이 하는데 너무 신앙의 형태가 달라서 그래요. 하나님은 광화문에만 있지 않으시죠. 예. 하나님은 보수 기독교만 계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남한에만 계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북한에도 계시죠. 중국에도 계시고 전 세계 어디 거기서 처절하게 예수를 믿고 있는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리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절한 믿음이 각자 모양과 주장하는 바가 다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구별하시고 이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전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내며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것을 꿈꿔봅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그 재앙을 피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가져가시려면 다 가져가실 수도 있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어둠을 내리시면서 새로운 창조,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변화시키실지를 다음 시간에 유월절 그리고 마지막 재앙 장자의 죽음을 통해 함께 살펴봤으면 2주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기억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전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빛이 없는 삶을 살아가면 공허함에 빠진다는 거죠. 오늘 스타트렉 그 배우가 미국 우주에 가서 느꼈던 그 경험이 있잖아요. 아, 경외로움이 아니라 공허함이구나. 우주는 경외로운 공간이 아니라 공허하구나. 다시 그 땅을 보며 나아갈 수 있는 것들을 꿈꿨으면 좋겠다는 것을 한 번 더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들을 한 번 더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의 점이니까. 우주에서 보면 점이고, 보이기나 하겠습니까? 우리가, 그쵸? 있긴 있지만 보이지 않죠. 그런 것들로 느껴지고 기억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고백하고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